기도하심으로 아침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신 것 감사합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 그래도 시원한 바람이 부는 이런 또 9월을 맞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셨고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로 하루를 허락하신 그 주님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 우리의 고백처럼 살아갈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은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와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 이 로마서는 바울이 자기가 믿고 있는 복음, 그 복음에 대해서 아주 논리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우리가 어제 본 7절까지의 말씀은 바울이 이 로마에 편지를 쓰면서 그 인사하는, 그리고 자기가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이 로마 교회 성도들을 격려하는 말, 그리고 자신이 왜 로마 교회에 가고자 하는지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바울이 8절과 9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로 인해서 감사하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너희 로마 성도들로 인해서, 로마 교회 성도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말과 로마 교회를 위해서 항상 기도를 쉬지 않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잠시만요. 바울이 이처럼 로마 교회에 대한 감사, 그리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다. 얼핏 듣기에는 좀 형식적인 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라 하면서 자신의 진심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로마 교회를 향한 그런 감사와 기도를 말하는 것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바울이 자신의 이 진정을 믿어달라 그러면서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우리가 이 바울과 로마 교회의 관계를 좀 생각해 보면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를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신약 성경에 바울이 쓴 편지가 많고 그 대표적인 편지가 로마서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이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주로 자기가 세운 교회나 자기랑 관련된 사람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이 로마서는 자신이 세운 교회가 아니었고 자신이 방문하지도 아니했던 그 교회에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미 누군가에 의해서 세워지고 지금도 이어져 오고 있는 이 로마 교회에 왜 이 편지를 썼을까를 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의 철학이 있었죠. 로마서 15장 20절에서 밝히는 것처럼 자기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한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간 곳에는 교회를 세우지 않겠다. 이미 그 지역 내에 복음이 있으면 자기는 그 지역에서 교회를 세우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자신이 세우지도 않았던 이 교회에 로마서를 쓰고 있는 것입니까?
로마서를 받는 성도들의 입장에서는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바울은 자기 교회를 세운 사람도 아닌데, 자기 교회 사역자도 아니었는데 다른 교회 사역자가 왜 이 편지를 썼을까? 이 로마서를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궁금하지 않았겠습니까? 도대체 무슨 목적으로 이 편지를 썼을까? 굉장히 궁금하리라 생각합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 편지의 서두에 그동안 내가 너희들에 대해서 오랫동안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기도했었고 너희에게 가고자 했었다라는 이런 부분들을 밝히는 것입니다. 지금 갑작스럽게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너희 교회에 오랫동안 관심을 갖고 기도하고 있었다, 감사하고 있었다 라면서 이 신뢰의 관계, 이 좀 마음의 빗장을 열고 함께 이야기하기 위한 그런 부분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10절에도 보시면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에 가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너희 교회에 가고 싶은데 내가 너희 교회 가기 전에 내가 너희랑 이렇게 관계를 형성하고 그러기 위해서라도 이 편지가 필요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로마로 가기 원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물론 로마 교회와의 교제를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그 복음, 그것을 그들과 나누어서 함께 격려받고 위로받기 위함, 그런 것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이 로마 교회와의 교제를 통해서 그 다음 단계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더 큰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로마서 15장 23절에서 그가 나중에 이 뒷부분에 가서 밝히죠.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의 더 큰 목적지는, 더 큰 그가 가고 싶어 했던 것은 서바나였다는 겁니다. 근데 서바나로 가는 그 과정에서 너에게 가기를 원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가는 길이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로 가죠. 서바나는 당시에 땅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스페인이었습니다. 바울이 이 이야기도 왜 하고 있느냐면 자기가 이 지방에서는 일할 곳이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않겠다고 했고, 그리고 바울의 기준으로 보기에는 이 헬라 지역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교회가 세워졌으니 그들이 또 그 지역을 주변을 복음화하면 된다 생각하니까 당시 땅끝이라고 생각했던 서바나, 자기는 그곳을 향해서 가야 한다라는 그런 자신의 방향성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자기에는 서바나가 목표였는데 그 서바나 땅끝까지 가기 위해서 로마를 거쳐가기 원했다는 겁니다. 그럼 왜 로마를 거쳐가는 것입니까? 위치적으로도 그렇지만 이 로마의 지원과 후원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끝으로 가기 위해서는 로마를 거쳐야 한다. 그 부분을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지금 바울의 관심은 항상 땅끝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셨죠. 온 유대와 사마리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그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그 명령, 주님의 명령에 그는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야 주님이 다시 오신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이것은 어떻게 보면 반복하는 그런 부분이죠. 당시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곳은 헬라인 세계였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이 헬라어로 다 통용되어지는 그런 세계였는데, 그러나 로마를 지나 서바나로 향하는 그곳은 당시 야만인 지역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야만인이라는 이 우리말로는 이렇게 번역을 해놨지만 원래는 이 바바리안이란 말인데, 이 바바리안이라는 말을 사용한 이유가 이 헬라인의 입장에서 보면 저들이 뭐라고 떠드는데 버버버버버라고 얘기하는데 그 말이, 그들이 사용하는 말이 뭔지를 모르겠으니까 거기서 바바리안 이런 그 야만인 이런 표현이 나왔다라고 얘기합니다. 말도 통하지 않고 아직 정보도 거의 없는 위험한 곳인 이 서바나로 가려면 로마의 도움이 필수적이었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렇게 위험한 곳이지만 바울은 왜 가려는 것입니까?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주님의 그 명령에 순종하려는 것이고, 그래서 그 위험한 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서바나로 가려면 로마가 당시의 중심이었고 로마 서쪽이었기 때문에 로마의 도움을 필요로 했던 것입니다. 오늘 또 이 14절 끝부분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내가 빚진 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이렇게 땅 끝까지 왜 가려고 했을까? 바울의 마음속에는 이 빚진 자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복음의 대적자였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을 체포하고 죽이고 이러는 일에 가담했던, 아니 선봉에 섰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이방인의 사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방인이 없었다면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도 될 수 없고, 만약에 이방인의 사도가 될 그런 소명이 없었던, 자기에게 그 사명이 없었다면 자기는 하나님의 대적자인데 그렇게 부르심 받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하나님이 불러주셨기 때문에 자기가 예수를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방인이 없었다면 자기는 부르심을 받지 못했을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없었을 것이니까 자기는 이방인에게 빚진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빚진 마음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부르심을 따라 땅끝 서바나로 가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전하려는 복음이 무엇인지 로마 교회도 알아야 할 겁니까? 바울은 로마 교회와 힘을 합쳐서 로마 교회의 도움을 통해서 서바나로 가려고 하는데, 그러려면 바울과 로마 교회가 하나 되어야 하고 바울이 전하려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복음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기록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로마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이 복음, 이 로마서는 그래서 이 로마 성도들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을 통해서 로마 교회도 바울과 한 마음으로 이 복음 전하는, 이 땅 끝까지 복음 전하는 이 일에 그들도 동참하고 함께 쓰임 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로마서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6절, 17절에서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아주 간략하게, 어쩌면 이 뒤에 계속 나올 것이긴 하지만 요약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이 16절, 17절에서 밝히고 있죠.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복음 안에 있는 능력, 그 능력 때문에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 안에서 많이 할 수 있는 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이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자기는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모든 자를 구원하시는 그 능력입니다. 자기와 같이 하나님을 대적하던 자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두 번째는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복음의 범위 때문입니다. 이 복음의 범위는 어디까지 미칩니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 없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누구도 이 복음에서 제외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복음은 이 모든 사람, 그 사람이 어떠하든지, 그 사람의 상황이 지금 어떠하든지 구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니까 이 복음의 범위는 모든 사람에게 미쳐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는 복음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위대한 것을 하라고 하면 우리는 해야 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의가 무엇을 통해서 나타나냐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의로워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만약에 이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이 내가 무엇인가를 열심히 위대한 일을 하고 업적을 쌓아야 그렇게 될 수, 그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있다라고 얘기한다면 우리는 낭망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에 이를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은 믿음으로 이어지는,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 방법 때문에 자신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네 번째는 이 복음이 가져다 주는 결과입니다. 그것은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들, 죄의 결과는 사망인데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사람들을 살려내시는 것, 그것은 복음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살게 되기 때문에 자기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을 부끄럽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예수로 인해서 그 구원받은 이 복음을 기뻐하고 자랑하십니까? 우리가 나이를 먹어갈수록 여기저기 우리 몸이 고장이 납니다. 의학과 과학이 발달해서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되는 것이 많아져서 인간의 수명이 늘어나고는 있지만 결국 인간은 죽습니다. 인간이 처한 본질적인 문제는 죽음이라는 늪입니다. 여기서 헤어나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이 땅의 삶이 얼마나 좀 좋아지느냐, 이런 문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근본적인 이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환경이 개선이 되어지고 내가 누군가 무슨 도움을 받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이 죽음의 늪에서 빠져나오는 것, 이것이 인간에겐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입니다. 죽음의 늪에 빠져서 서서히 빨려 들어가고 있는데 뭐 다른 것 좀 도움이 되고 계속 환경이 개선되는 것, 이런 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죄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이 죄인들에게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것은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통한 구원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다면 이것은 우리가 기뻐하고 자랑할 만한 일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춤추게 하고 감동스럽게 하고 너무도 기뻐서 오늘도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로마서를 통해서 이 복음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이렇게 점점 살펴보겠지만 이 복음의 능력을 더 깊이 느끼는, 더 깊이 체험하게 되어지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간략하게 복음에 대한 이 바울의 태도, 왜 자기가 또 이 로마를 방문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그런 마음, 그 안에는 열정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땅 끝까지 이르러 이 빚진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겠다라는 이 바울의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전달되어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오늘 화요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제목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바울의 마음이 우리에게도 전달되어지고 우리도 이 복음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이 복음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 우리 안에서 이루어진 이것들을 기뻐하며 증거하는 바울이 서바나 땅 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 그들과 한마음 되기를 원했던 것처럼 또 저희들도 그와 같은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실 때 화요일날 기도 제목을 따라 한반도의 평화와 해외 선교 나눔부, 그리고 울타리 목장, 해피로드 목장, 또 저희들이 동역하는 기관과 선교사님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